안녕하세요, 이홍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머리 위치를 고정시켜 주기 위한 익스텐션에 대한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동작은 우리가 골프가 숙여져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과 임팩트 이후 그리고 피니시까지 이루어지는 동작에서 몸이 튀어나가지 않고 허리를 세워준다라고 하는 동작을 익스텐션이라고 하는데요. 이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동작이 골프에서 굉장히 중요한 동작인데요. 우리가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머리를 고정한다라고 하고 백스윙, 임팩트, 피니시에서 머리를 잡아두는데 엉덩이가 이렇게 뒤쪽으로 빠지는 현상들이 되게 자주 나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단순히 내가 머리를 고정을 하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느낌이 아닌 머리 위치라기보다는 공이 맞는 시점까지, 임팩트 시점까지는 머리를 잡아두는 게 맞지만 그 이후에는 회전이라는 동작과 내가 도는 방향의 목표 타겟 쪽으로 몸을 세워준다라고 하는 동작이 익스텐션이라고 합니다. 자, 백스윙이 올라오고 내가 머리를 잡기 위해서 몸을 뒤로 빼고 머리를 잡는 느낌이 아닌 임팩트 시점에서 회전에 대한 느낌과 타겟 쪽으로 익스텐션을 준다라고 하는 체감이 하나의 타이밍으로 만들어졌을 경우에는 우리가 몸을 세워지는 이 힘과 클럽이 휘둘러지는 가속이 만나서 거리를 더 멀리 칠 수 있는 현상도 나오게 되는데요. 백스윙, 임팩트, 회전과 동시에 익스텐션을 준다. 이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동작은 임팩트 시점 이후에 회전과 동시에 타겟 쪽으로 몸을 세워주는 회전, 익스텐션, 회전, 익스텐션. 이걸 슬로우로 해보게 되면 회전과 동시에 타겟 방향 쪽으로 몸을 세워준다 라는 이 익스텐션 동작을 충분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상체가 덤벼 들어가는 동작도 없어질 것이고요. 공을 제자리에서도 칠 수 있는 멋있는 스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동작을 해, 하지 않고 단순히 머리만 똑바로 둔다라고 했을 때 스윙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보여진 동작처럼 머리는 제자리에 있으려고 했지만 엉덩이가 뒤쪽으로 빠지는 현상이 나왔는데요. 이러한 현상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클럽을 휘두르는 속도도 감속이 될 뿐더러 오히려 피니시까지 스윙이 연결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점점 점점 머리가 튀어나가는 현상이 나오게 됩니다. 이번에는 올바른 회전의 타이밍에서 익스텐션을 주는 동작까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지금처럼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동작이 골프에서 굉장히 중요한 동작인데요. 근데 또 한 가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임팩트가 되는 시점에 공 앞에서 내가 몸을 익스텐션을 주게 되면은 이거는 배치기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배치기라는 표현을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하게 되는데요. 자, 숙여진 상태에서 임팩트 시점까지는 회전이라고 하는 느낌에서 몸은 항상 감싸져 있어야 되고요. 그 이후에 임팩트 시점 이후에 몸이 회전이 계속적으로 도는 과정에서 타겟 쪽으로 돌아야지, 내려오고 있다가 공이 맞는 시점에서 얼리 익스텐션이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회전에 대한 타이밍에서 허리를 넣어주는 익스텐션 동작 천천히 연습을 해보시다 보면은 비거리와 방향성 그리고 멋진 스윙까지 만들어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